팟크라파오 무쌉이라는 음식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무슨 뜻이에요, 이게?
네, 아 팟크라파오 무쌉은 팟이라는 거는 볶다라고 해서 음. 오늘은 볶음 요리를 할 거고요.
아, 팟타이 이런 것처럼?
그렇죠. 네.
아.
크라파오라는 게 바질이라는 뜻이고요.
바질이요?
네.
아.
무쌉이 돼지고기입니다. 돼지고기, 바질 볶음입니다.
볶음. 오.
돼지고기 바지 볶음.
네, 돼지고기 바질 볶음.
지금 되게 선생님답고 좀 약간 진중한 느낌인데.
엄청 얌전하신데?
근데 나는 할 때마다 이제 그러거든. 형, 적당히 오버하라고 그러거든.
아, 지금 찾고 계신 거예요?
어, 오버가 굉장히...
원래대로 한번 해볼까요?
원래대로 해주세요.
예, 제발 좀 해주세요.
아, 깜짝이야.
아, 선생님, 사실
저런 거.
그런 걸 보고 싶은 거예요.
오늘 저희가 학교가 축제 날이어가지고 음악이 준비되어 있거든요.
아, 그래요?
음악에 맞춰가지고 지금 예, 예.
아, 음악이 춤을 못 춰요.
Music.
우리 아까
아,
따라하면 따라하면 돼.
선생님, 뿔뿔이. 어떻게 해요? 이렇게 해요,
춤, 춤추시면서 오늘의 요리 설명하시면 돼요.
네. 오늘 여러분들이 즐기시는 요리는 태국 요리 빠끄라파오 무사 빠끄라파오 무사
오케이. 오케이.
잘 이용해 먹었다.
잘했다.
โอ้โอ้โอ้โอ้ยเขาหาว่าผมมันกวนโอ้ยโอ้โอ้โอ้โอ้ยเขาหาว่าผมมันกวนโอ้ย
무쌈 돼지고기 다진 거. 음, 어, 맛있다.
ไปไหนมาไหนใครๆก็ว่าผมกวนโอ้ยไปไหนมาไหนใครๆก็ว่าผมกวนโอ้ยผมไม่เข้าใจเลย
요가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
แค่ใส่ตุ้มหู